내가 엄마가 되어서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한 게 있다라면 저는 늘 사랑 때문에 힘들지 말 것, 사람 때문에 힘들지 말 것 이라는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공부를 잘해야 된다, 뭐 건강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부자가 돼야 된다, 그런 기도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물론 그 기도가 두루두루 이렇게 그 속에 다 포함이 되겠지만 저는 가장 크게 늘 강하게 했던 기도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 것, 사랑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살다 보면 성공하는 거 노력하면 물론 뭐 노력해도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노력하면 돼요 라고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어떻게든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열심히 하고 뭔가 주어진 기회에 충실하고 하다 보면 또 그 기회가 행운으로 오고 또 그 노력 대비 뭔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물리적으로든 인위적으로든 안 되는 것들이 결국은 사람 관계와 사랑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크면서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또 사랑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그렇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죠. 오늘은 제가 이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이라는 책 한 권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책 제목은 굉장히 말랑말랑하죠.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 와, 이거 완전히 사랑학이구나. 그렇죠? 사랑학 책 맞는데 저는 사랑학보다는 인간관계론, 또 그리고 2030 세대들이 사랑을 하기 전에, 결혼을 하기 전에 꼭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책. 그러면 4050 뭐 그 2세대는 읽으면 별로인가요? 아니요. 그런 분들도 뭐 꼭 사랑이라는 거 하나에 두지 않더라도 사람 관계 전체로 둘러볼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요. 아이돌 보이 그룹이 있는데 그 팀들이 늘 인터뷰를 하거나 자체 어떤 예능이나 그런 거를 할 때 간혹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희 멘탈케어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 멘탈케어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그 멘탈케어 선생님은 누구일까? 이렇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분은 누구이길래 저 친구들이 늘 얘기를 할 때마다 나의 멘탈케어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할까 되게 궁금했는데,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누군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연한 차에 제가 이렇게 그 인터넷 서점을 이렇게 쭉 둘러보는데 이런 제목 밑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이돌 멘탈 케어를 오랫동안 하셨던 선생님이 낸 첫 책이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이 그 멘탈 케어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가 막 이렇게 읽어봤거든요. 읽어봤는데 첫 책입니다. 주현덕 선생님이 쓰신 첫 책인데요. 그 뒤에는 역시 그 우리나라에서 어마무시한 엔터 대표인 방시혁 대표가 이런 책을 또 그걸 해놨더라고요. 뒤에 추천서를 막 써놨는데, 사랑에 대해서는 여전히 두려운 마음이 앞서기에 사랑의 지침서 같은 이 책에 추천사를 쓰는 것이 맞는지 고민이다. 그러다 10년 전 초기 우울증으로 괴로워할 때 주현덕 선생님을 만나 살아갈 날에 대한 구원을 얻은 때가 떠올랐다. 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도 초기에는 우울증이 있고 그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어떤 멘탈 케어를 위해서 이렇게 전문가들이랑 얘기를 나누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여튼 이 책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막 사랑을 막 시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꼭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자든 남자든 꼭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20대 30대에 가장 고민을 하는 것은 연애하고요. 연애하고 취업이고 남자들은 군 문제이죠. 이 세 가지 문제가 어떻게든 해결이 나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취업을 하든 창업을 하든 해야 되고, 혼자 쓰면은 살 수 없으니까 누군가는 연애를 해야 되고 또 결혼을 해야 되고, 아니 뭐 그 결혼은 선택이든 어쨌든 연애는 또 해야 되는 거죠. 그러는 와중에 우리 한국은 특수한 게 사회이기 때문에 남자친구들은 군대를 가야 되고, 이 세 가지 문제가 어떻게든 해결이 나야 내가 살아가는데 그 인생의 어떤 시작점, 출발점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되는 건데, 이 책을 제가 이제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아니 뭐 늘 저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 참 공감되는 내용들이 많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책에서 주장을 하는 것은 뭐냐면, 좋은 애인을 만나려면, 좋은 짝을 만나려면, 좋은 배우자를 만나려면 뭐부터 해라? 내가 나를 사랑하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나를 귀하게 여겨야 좋은 짝도 생기는 거고 좋은 배우자도 만나는 거다라는 얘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요. 저는 이 얘기에 대해서 왜 공감을 많이 하냐면은요, 연애를 할 당시에 아니면 결혼을 할 당시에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상대방보다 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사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꿔 얘기를 할게요. 그 사람이 너무 좋은데, 상대가 너무 좋은데 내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을 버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상대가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저거 해줘 이거 해줘 막 이라고 요구를 할 때 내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다 어떻게 한다? 따라가면서 이렇게 그걸 하게 되죠. 받들어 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받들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현타가 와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왜 내가 이 사람한테 질질 끌려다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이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돌리려고 하니 그동안에 투자한 시간이나 그동안에 이렇게 같이 한 어떤 추억이나 경험치가 너무 많이 자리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른들 표현 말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밀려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밀려서 계속 연애를 지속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제 그러면 이게 진짜 잘 맞아지면 다행인데 잘 맞지 않으면 서로가 참 힘든 과정을 겪게 되잖아요. 참 힘든 과정을. 그래서 저는 가끔은 이런 얘기, 이런 생각도 이런 거에도 이런 말도 공감을 하는데, 뭐냐면 이혼을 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거고요. 헤어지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혼하고 헤어지는 거는 오로지 자신이 좀 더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선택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아무나 못한단 말이에요. 그죠? 이제까지 뭐 어떻게 한국 표현에 정도 있고, 그동안에 살아온 정도 있고, 또 그동안에 연애한 어떤 추억도 있고, 막 이러니까 이러지도 받지도 못하게 되죠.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이 주현덕 선생님은 참 굉장히 표현을 이렇게 좀 편하게 잘 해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그런 얘기거든요. 내가 틀렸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 때는 어김없이 자기만이 주도권을 쥐려고 한다. 관계에 집착하거나 헤어지기 싫어서 상대의 부당한 요구나 대우를 참아야 할 때도 마찬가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뭐 책을 다 읽어드릴 수는 없어요. 이게 더군다나 이제 첫 책인데 제가 다 읽어버리면 그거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사서 읽어보면서 두런두런 보셔야 될 것들이 뭐냐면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자기 기분만 생각하고 이 일이 잘 안 풀리면 화를 내거나 대화를 피한 채 상대에게 무언의 처벌을 하는 사람은 좋은 짝이 되기 힘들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자기 기분만 생각을 해서 뭔가 안 맞으면 자기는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나는 원래 그런 거를 싫어했다거나 <laughs> 이렇게 이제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하죠. 그런데 이제 사랑은 항상 그래요. 더 좋아하는 사람이 그 열세예요. 열세라는 건 더 좋아하는 사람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이게 더 좋아하는 사람이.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됐고 세상을 다 잃은 것 같게 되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자꾸 이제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어요. 정말 이 사랑을 온전하게 지켜가려면 애프터 서비스를 안 받아야 된다라는 <laughs> 얘기죠. 근데 이게 제가 30대 중반쯤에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뭐 뭔가를 선물을 이만큼 줬는데 상대는 그런 걸 안 주고 별로 안 반가워하고 막 그래서 이렇게 그 고마워하는 것을 티를 내질 않아서 내가 너무 속상하더라 막 이런 얘기를 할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가 뭐 선물을 주거나 감정을 표현하거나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이 원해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그냥 좋아서 네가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그 준 것을 다시 그만큼 돌려받으려고 하면 사실은 그 관계는 굉장히 삐그덕거려진다라는 얘기를 내가 한 적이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 후배는 아니 그러면 그런 걸 안 할 것 같으면 연애를 하냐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참 우리는 되게 이상한 게 뭐냐면 불특정 다수나 나의 직장의 상사나 동료나 부하나 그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친절해요. 그죠? 나의 어떤 그 체면이나 나의 어떤 기본적으로 갖고 왔던 교양이나 품격을 잘 다져서 함부로 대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말도 굉장히 조심해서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 말을 하면 상대가 혹시 화를 낼까? 혹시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모든 직장 관계 내에서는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나의 어떤 연애나 나의 어떤 가족으로 들어오면 이게 이제 180도로 <laughs> 바뀌는 경우가 많잖아요. 나 화났으니까, 나 열받았으니까 네가 이만큼은 나를 받아줘야 돼. 왜 그걸 못 해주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전화도 막 이렇게 함부로 받고 그러잖아요. 실제로 그런 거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좀 많이 안 보셨나요? 이러잖아요. 막 나랑 막 이렇게 만약에 이제 배우자거나 내 뭐 애인이거나 이럴 때 나랑 막 이제 싸우다가 전화가 그 비즈니스 전화가 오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전화를 받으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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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예, 제가 금방 그렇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옆에서 이제 있는 방금 막 싸움을 했던 그 사람들은 소름 돋는다라고 하죠. 어쩜 나한테는 저렇게 말을 하지 않으면서 상대한테는 저렇게 하냐 막 이러죠. 그래서 마치 그 연애와 결혼은 대부분 다 뭔가를 빌려주고 이렇게 받아야 되는 것 같은, 그러니까 원래 빌려줬던 나의 감정을 나한테 되돌림하라는 식으로 하는 행위들이 굉장히 많아서 찢어지고 뭐 싸우고 울고 뭐 그로 인해서 힘들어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관련된 어떤 마음, 어떤 다짐, 그리고 또 어떻게 연애를 조금 그 뭐 여우처럼은 아니더라도 현명하게 지혜롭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았어요. 뭐 취향은 서로 배척하지 않고 두 사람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지만 가치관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취향하고 가치관하고 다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가치관 맞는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 가치관 맞는 사람을 만나려면 내가 평상시에 어떻게 행동을 하고 살아야 정말 괜찮은 짝을 만들 수 있고 괜찮은 연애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들이 두룬두룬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잘 나가는 아이돌 그룹들, 그러니까 뭐 우리로 보면은 이 시대의 영앤리치가 다 되는 그들의 어떤 친구들도 결국은 사랑 때문에 힘들어하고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구나. 그게 어떤 전문가들의 어떤 멘탈 케어가 옆에서 붙어서 이렇게 잘 다독거려주고 챙겨주면서 그게 어느 순간 스며들면서 성장을 해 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성공을 한 사람들, 그리고 또 성공에서 꺾어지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결국은 사람이거든요. 그 안에서 그 사람하고의 어떤 관계, 그리고 사랑, 이런 것들이 무너지고 되면 붕괴된다 그러잖아요. 그 헤어질 결심에서 붕괴된다라는 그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이 가죠. 그러니까 나 그냥 이렇게 스며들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뚝이 무너지는 것처럼 붕괴됐을 때 오는 그 나만의 어떤 뭐 이렇게 뭐라고 말할까, 힘듦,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풀어야 될 숙제인 거죠. 그래서 일단 이제 그 내 연애가 계속해서 삐그덕거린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 아니면 혹시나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지만 좀 건강한 연애를 해보고 싶다, 조금 이렇게 그 심지어 요즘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잘 헤어지는 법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잘 헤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기 전에 그 나의 안목으로 좋은 사람과 좋은 사랑을 하고 좋게 잘 헤어질 수 있는 것도 나의 안목이다라는 생각은 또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약간 만년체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 약간 만년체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이 이제 단락단락 꼭지꼭지별로 나눠져 있는 챕터와 꼭지꼭지별로 나눠져 있는 제목들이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2024년 새로운 사랑을 기대하시는 분, 또 지금의 사랑을 잘 유지하기를 바라시는 분들, 또 굳이 사랑이 아니더라도 사람 관계 때문에 힘들어서 하루는 울고 하루는 웃는 그런 분들이 있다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나름의 어떤 인사이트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잘 읽었고요. 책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제가 1편일 거예요. 뭐 한 달도 아직 안 됐을걸요? 한 달도 안 됐는 책인데, 아, 뭐 제일 끝에 안 나오네요. 그러네요. 2023년 11월 15일. 어머, 내가 지금 12월 15일인데 딱 한 달 됐는 책이네요. 한 달 됐는 책인데 나름 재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동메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